안녕하십니까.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대해 참 많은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말씀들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때 도마가 뭐라고 반문했죠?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이러한 질문은 도마 혼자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먼저 베드로도 비슷한 질문을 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잠시 너희를 떠나야 하겠다라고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질문했었습니다. 베드로와 도마가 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어려워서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과 고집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지금 당신이 가려고 하는 곳이 어떤 곳인지 또 어떻게 하면 그곳에 갈 수 있는지에 대해 여러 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때마다 그 말씀을 이 세상의 일에만 적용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열쇠를 그들에게 주셨는데 그들은 그 열쇠로 세상의 문만을 열려고 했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주신 천국의 열쇠로 세상에서의 성공과 출세의 문, 그리고 세상에서의 건강과 행복의 문만 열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이 어렵게 느껴지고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까? 물론 그런 말씀들도 성경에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운 말씀들을 억지로 풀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는 말씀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말씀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말씀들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말씀들을 오직 눈에 보이는 것들에만 적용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오해는 예수님이 죽으실 때까지, 아니 죽으신 후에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후에도 계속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나셨죠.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뭐라고 질문합니까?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어쩌면 이런 이야기들은 할 필요조차 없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약은 가지고 있었지만 신약은 아직 가지지 않은 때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과 신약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직도 이런 오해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의 나라를 혼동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되어지는 일이 조금만 이해가 안 되면 고개를 쳐들고 베드로나 도마처럼 따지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이것이 하나님 뜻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을 보고만 계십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에 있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합니까? 등등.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 트랩이라는 사람이 아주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도마와 같은 생각을 가진 신자들은 자기 호주머니 속에 열쇠와 지갑을 두고서 그것을 두리번거리며 찾는 사람과 똑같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백성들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세상에서 되어지는 일로 확인해 보려고 애를 쓰는 너무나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처럼 어리석고 둔한 우리들을 향해 다시 한번 자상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상의 일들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는 교회, 신월중부교회 최영강 목사였습니다.